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우리는 지난 3시간 동안 마가복음 5장에 나오는 세 가지 치유 사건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만나시고 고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름답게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면에서 그리고 실체적인 면에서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그리고 죽어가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5장의 이 말씀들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억누르는 세력을 향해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외치시고 오랜 병으로 고통받는 우리를 치유하시며 죽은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이 말씀들은 믿음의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들은 각자의 문제로부터 해방될 뿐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그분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가복음 5장을 믿음의 이야기로 바라보게 되면 한 가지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사실 두 번째 시간에 잠깐 다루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첫 이야기의 주인공인 귀신 들렸던 사람은 애초부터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나서야 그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의 경우에 믿음은 일방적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반면 회당장 야이로는 부족하긴 했어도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딸이 죽었다는 전갈에 그의 믿음은 사정없이 흔들립니다. 만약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았다면 그의 믿음은 분명 무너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야이로의 믿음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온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에 비해 혈루증에 걸렸던 여인의 믿음은 너무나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그녀는 결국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만으로 치유와 평안, 구원을 모두 얻게 됩니다. 그녀의 믿음은 실로 놀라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놀라 뒤돌아보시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실 만큼 말입니다. 사실 그런 믿음은 쉽게 이해할 수도 흉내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그녀가 그런 위대한 믿음을 소유하게 된 분명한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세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지만 아무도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그런 놀라운 믿음은 도대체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물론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 믿음은 자신의 방법을 모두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의존할 때 아무리 예수의 소문이 들려와도 그것은 단지 소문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게 되면 소문은 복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된다가 아니라 될 수 있다고 표현한 이유는 모두가 그랬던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모두 그녀와 같은 믿음과 진정한 구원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녀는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병의 치유뿐 아니라 구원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녀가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놀라운 믿음이 있었다는 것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평안, 치유를 모두 얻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바로 이 사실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녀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치유는 과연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그녀의 믿음 때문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치유하시는 은혜 때문인가? 당연히 예수님의 은혜, 고치시고 구원하시는 그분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뻔한 이 질문과 대답에 문제 해결에 대한 열쇠가 들어 있습니다.
분명 그 여인의 병을 치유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비록 그녀를 치유하는 데 있어 예수님께서 능동적으로 치유의 능력을 발하시진 않았지만 그녀의 치유가 예수님의 권능으로 인한 것이란 사실은 변치 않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병이 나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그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모든 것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그런 믿음을 갖게 됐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믿기 위해 애를 씁니다. 나의 믿음만이 예수님의 은혜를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산을 움직이듯 말입니다. 그러다 의심이 찾아오면 우리는 스스로를 얼마나 비난합니까? 그것 봐라. 너는 믿음이 없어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면서 믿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믿음을 또 하나의 공로로 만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물론 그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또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였던 사람에게도 의심이 찾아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을 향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믿음의 문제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주님이 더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모든 가르침을 듣고 그분이 베푸시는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던 제자들도 끝내 온전한 믿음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모두 예수님을 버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으로 충만케 된 후 제자들은 온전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씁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한다는 것은 율법을 지켜 스스로의 노력으로 구원에 이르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단언하듯 그렇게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에서 끊어집니다. 은혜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따라 의롭다 하심을 받을 소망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전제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5장 말씀을 보십시오. 무슨 전제가 있습니까? 성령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힘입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이 지금 우리 마음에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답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대답할 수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사람들에게도 힘이 됩니다. 소망을 줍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과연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주시는지, 그 믿음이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님께 다가가 손을 대야 합니다. 예수님께 손을 댈 때 우리는 믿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손을 대기 위해 그분의 뒤로 돌아가는 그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때로 말씀을 읽을 때 성경에 나오는 인물과 하나가 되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 지치고 지친 여인이 되어 예수님의 뒤로 가만히 다가가 보는 것입니다. 아마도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여 가슴이 터질 듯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손을 내밀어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예수님께 손을 댄 그녀의 행동은 닫힌 문을 엽니다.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강처럼 흐르는 세계, 성령님께서 고치시고 다스리시는 세계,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즉시 자신의 몸에 흐르던 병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그녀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소문은 복음이 되어 그녀를 행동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행동은 그녀를 온전한 믿음으로 이끕니다. 만약 그녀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믿음과 행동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여인의 경우 믿음은 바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다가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손을 대야 합니다. 예수님과 연결되는 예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들었던 믿음의 모험입니다. 그 모험을 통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믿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 죄 없는 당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죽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나의 어떤 노력으로도 죄와 죽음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그래서 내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에 나의 공로는 없습니다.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나의 힘이나 노력은 들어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 부릅니다. 12해 동안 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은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만이 자신을 고치시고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분명 성령님의 도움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도 그 믿음을 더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질 수 있길 원합니다. 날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그분의 은혜를 자랑하는 삶을 살기를 무엇보다 소망합니다. 나를 위해 흘리신 주의 보혈, 값없이 주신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는 살 수 없.